일로 와봐. 안 할게. 안 할게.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눈 일로 와. 응.
무턱대고
일로 와봐.
과잉 행동을
저거
여러 가지 저희가 진단을 할 수 있는
뭐하니?
야,
<laughs> 왜 보고 있는 거야?
육 개월 안에 이런 있었느냐 여러 가지가 좀 질문을
야, 눈. 근데 거기 숨으면 약간 못 뿌릴 줄 알았지?
이 과잉
여기도 찍어봐. 여기, 일로 와. 여기서도 살짝 걷고 찍어봐.
이렇게 좀 어, 세어볼게요.
<laughs> 야, 야. 눈이야, 그냥 포기하자, 응?
눈이 일로 와. 눈.
그 약을 숨겨. 그래야지 오지 않을까?
눈 일로 와.
눈, 빨리 아빠한테 가.
일로 와.
자, 아빠한테 가. 괜찮아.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가.
앉아. 손. 손.
다섯 가지 이상이면 에이디에이치디 의상, 의심으로 저희가 판별을 해요.
손. 손.
다섯 가지 이상이면 에이디에이치디 의상, 의심으로 저희가 판별을 해요.
손.
엄마야, 어떡해. 아, 우리 의심을 해보자는 거지. 지금 제가 진단을 내리거나 그렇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이제 저희가 다방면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패턴을 좀 그림을 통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눈이씨.
지금부터 그림을 좀 그려보고자 해요.
그림?
네.
아, 그림이요?
네. 자, 도화지를 드릴게요. 네, 셋이 같이 그릴 거예요. 한 도화지에 셋이 같이.
전 따로 주세요. 왜? 왜? 나 같이 쓰는 거 진짜 아니야. 아,
니 어디가?
너무 잘 못해. 와, 이건 진짜 아니, 민트, 민트 초코 가자. 민트 초코 먹지.
자, 우리가 그림을 그릴 건데 어떤 걸 그려도 좋아요. 근데 단 두 가지 있어요.
눈이야, 가.
고!
일로 와. 가.